해병대 주일석 사령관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던 우리 욱이 드디어 오해가 풀리면서 오늘도 일희일비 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같이 감상해 보시죠.
그리고 이제 주일석 사령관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경험을 했잖아요. 주일석 사령관은요. 어, 전체회의나 국방위 상임위에 오면요. 하고 할 얘기 다 해요.
어.
진짜 참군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진짜로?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
와. 어. 어 그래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이제 강인한 군인성을 보여줘요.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통령 앞에서도 할 얘기 다 하시더라고요. 예.
하더라고.
막힘없이 얘기하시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오직 소신 하나.
아 그래요.
예, 이제 국가에 충성하는 군을 보는 거죠.
어.
국민에 충성하는 군.
야 나는 그것도 모르고 나는 이거 혼자 봤잖아.
예.
그것도 나는 모르잖아.
네. 그쵸.
그것도 모르고 그렇게 어, 말 잘하는 사람이 박정훈 때 너 뭐 했어 임마 혼자서 내가. <laughs> 혼자 내가 어 막 진짜 짜증이 나더라고. 뭐 했어 임마 혼자. 근데 알고 봤더니 아니네.
예, 아닌.